안녕냥 TV 냥이 저희가 오늘은 지금 이 1kg당 5만원짜리 하는 이 엄청나게 큰 대게를 먹방해 볼 거예요.
냥이에요. 대박.
먹방을 하기 전에 이 너무 커서 지금은 못 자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못 잘라서 부모님께서 이걸 다 잘라 주실 겁니다.
사이즈요. 보여주세요. 사이즈 좀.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모찌 정도인데?
<laughs> 이거는 거의. 자, 이제 해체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러분, 와, 진짜 저와 해체 작업을 하면서 이걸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집게발이에요. 집게발. 보여주세요. 집게발에 지금 해체 작업을 아직도 하고 있는데 살이 와, 진짜 와, 집게발에만 이만큼 차 있어요. 진짜 이건 진짜 요 발에만 이만큼 차 있다니까요?
한 마리가 그리고 심지어 들어있고 봐봐요.
이 맛살 이거 보여주세요. 맛살에는 요만큼 엄청나게 꽉 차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건 아직 별로 해체가 안 된 이거 집게발인데요. 이거 이렇게 빡 하면은 살이 엄청 많이 나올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기도 완전 많아요.
자, 그럼 먹어볼게요.
빨리 먹어볼게요.
못 참겠어.
주세요.
가위로 이렇게 해서 조금씩 자르고 내장 소스로 먹는 건가요? 그냥 먹어도 돼요.
아, 잠시만요. 자르는 동안 이것 좀 보여드릴게요. 봐봐요. 이게 와, 대박.
자, 저 보여드릴게요. 개봉박두예요. 자.
개봉박두 대게 개봉.
우와! 우와!
잠시만요. 잠시만요. 더 열어서 보여주세요. 안 보여요, 잘.
잠시만요.
확
보이시나요?
대박.
대박이죠? 이거 제가 먹어볼게요. 이 정도만 떼었어요. 반도 안 떼었어요, 심지어. 근데 이만큼 나왔어요.
저도 조금만 주세요.
자, 이제 사장님 드셔보세요. 아, 양이님.
주세요. 와우. 조금밖에 안 줬는데 이만큼.
오! 지금 해체 작업이 막
대박.
와, 이거는 진짜 살이
이거 먹고 싶다.
제가 드릴게요, 지금. 지금 양이님이 촬영하시고 계시거든요.
<gasps> 대박.
바로 통이 다 끝났어요.
주세요.
네, 이제 다 비었고요. 이건 하나.
여긴 다 배운 거예요? 야, 대박.
우와! 반으로 쪼갰는데도.
저 주세요.
이런 건 빼고.
맛있어요?
네.
너무 맛있게 드시는 거 아니에요?
자, 저를 봐주세요.
저 조금만 찍어주세요. 저 너무 맛있게 먹고 있어가지고 지금 속살이 너무 많아요.
제가
꽉 차서요. 너무 꽉.
리액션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진짜 바다 그대로의 맛입니다. 와, 진짜. 솔직히 이건 인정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와, 대게가 이 정도면. 와!
발 한 개예요, 발.
와!
우와, 소리.
소리 보세요!
망치 떨어지는 줄 알았어요.
떨어지는 소리가 망치 정도예요. 자, 이제 계속 자르고 있어요.
야, 대박. 대박입니다! 야, 이거 레전드예요, 레전드.
자,
저 주세요. 와, 대박.
저희가 먹는 타임을 가져보겠습니다. 계속 먹고 있지만.
네, 안녕하세요. 저녁 늦게 죄송한데 지금 홈택스
아, 맛있어요.
저 조금만 주세요.
들어가서 신고내역을 들어가 봤는데 이게 조회가 네, 네네.
아! 남는 것도 커요.
이용 연령이요? 네네.
저 조금만 주세요.
아, 하필이면 다 먹었을 때, 에잉. 아, 아직 엄청 많이 남았네요.
이발소 다대표 예예.
제가 좀 빼드릴게요.
근데 이거는 아쉽지가 않아요.
2010,
너무 많아가지고 속살이.
다시 2013년도
저 이걸 보여드려요.
잠깐만요.
한 이 정도?
2013년도 1기,
와, 진짜 이거는 레전드죠.
13년도 2기, 그 두 가지요?
레전드 중 레전드.
엄마 드세요.
네. 다대표 좀 네네, 알겠습니다.
자,
저 조금만 주세요.
네,
네, 가족이 함께 먹으면 진짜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지금도
파내고 있습니다.
가족이 있긴 한데 지금도 근데 좀
얼마요? 아, 알겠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찍고 있는데 지금.
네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근데 아직도 맛있어요. 아, 냥이님 일로 와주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저를 아!
네, 선생님.
보이시나요?
제가 속살 때문에 못 가겠어요. <laughs> 조금만 이따가 갈게요. 봐봐요. 보세요. 대박이에요.
그럼 저희는 2탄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
안녕.